아빠, 나 오늘 1등 했어요. 한 소녀가 묘비를 껴안은 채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12살 소녀의 손에는 금메달이 들려 있었어요. 아빠가 보고 싶었을 것 같아서요. 소녀는 젖은 얼굴로 금메달을 묘비에 기대어 세웠습니다. 차가운 돌 표면에 작은 손을 올린 채 조용히 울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넌 누구니? 우리 아들 무덤에서 왜 울고 있는 거지? 소녀는 화들짝 돌아봤고 나이 지긋한 부부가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은 창백하게 굳어 있었어요. 여자의 손에서 꽃다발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소녀는 그대로 뛰었습니다. 뒤에 남겨진 건 가방 하나. 최진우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주워들었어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이 소녀와 회장 부부 사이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연은 며칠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진은 링크를 가로질러 활주했어요. 스텝을 밟고 회전하고 점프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모든 근심이 사라졌어요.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링크장을 나와 다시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7시 집에 도착했습니다. 세탁소 특유의 세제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엄마는 이미 식탁에 계란 프라이 하나와 밥을 차려놓고 물 한 잔만 마시며 딸을 바라봤습니다. 바로 그때 의부시모 박선미가 방에서 나왔어요. 선미는 유진에게 오늘 세탁물이 많으니 서진이도 학교 끝나고 바로 오라고 말했고 학교 가기 전에 1층 빨래부터 개놓으라고 서진에게 명령했어요. 유진은 고개를 숙였고 서진은 주먹을 쥔 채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건조기에서 막 꺼낸 빨래들이 바구니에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서진은 빨래를 하나씩 꺼내 개기 시작했어요. 벌써 몇 년째 하던 일이라 익숙했습니다. 20분이 흘렀습니다. 손목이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바구니는 여전히 반도 줄지 않았어요. 엄마가 계단을 내려와 딸의 손을 잡고 빨래를 가져가며 학교에 가라고 했어요. 서진은 엄마의 거칠어진 손과 짙은 다크서클을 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가방을 챙겨 나오자 엄마가 현관까지 따라 나와 옷깃을 매만져 주었어요. 서진은 억지로 웃으며 집을 나섰습니다. 학교까지는 걸어서 20분 거리였어요. 등굣길에 부모와 함께 걷는 또래 아이들이 보였습니다. 서진은 고개를 숙이고 걸었어요. 학교에 도착해 교실로 들어서자 몇몇 아이들이 맨날 혼자 다니는 세탁소애라며 웅성거렸습니다. 서진은 들은 척 하지 않고 자리에 앉아 교과서를 꺼냈어요. 뒤에서 한지우가 책상을 툭 치며 세탁물 얼룩이 또 안 빠졌다고 엄마가 화냈다며 비웃었습니다. 지우가 자리로 돌아가고 서진은 책을 펴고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이것이 한서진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수업 시간 국어 선생님이 꿈에 관한 글을 읽으며 아이들에게 각자의 꿈을 물었어요. 의사, 프로게이머라는 환한 목소리들이 교실을 채웠습니다. 선생님이 갑자기 서진을 지목했고 뒤에서 누군가 걔 꿈은 세탁소 일이라고 비웃었어요. 교실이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서진은 고개를 숙였어요. 책 위에 눈물 자국이 번져나갔습니다. 점심시간 급식실 구석 자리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었어요. 한지우가 친구들과 다가와 오늘 세탁물 가져오냐며 얼룩도 안 빠지면 엄마가 화낸다고 비웃었습니다. 서진은 숟가락을 놓고 급식을 다 먹지 못한 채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방과 후 세탁소에 들어서자 선미가 빨리 옷 갈아입고 내려오라고 소리쳤어요. 서진은 교복을 벗고 낡은 트레이닝복으로 갈아입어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선미는 카운터에서 손님을 응대하고 엄마는 다림질을 하고 있었어요. 서진은 빨래를 분류하고 드라이클리닝 옷들에 비닐을 씌웠습니다. 손이 빨개지도록 일했어요. 3시간이 흘러 저녁 7시가 되었습니다. 손님이 뜸해지자 서진은 구석에 앉아 잠깐 쉬었어요. 엄마가 물 한 잔을 들고 다가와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금만 참으라고 돈 모아서 따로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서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게 언제일지 알 수 없었어요. 바로 그때 선미가 신문을 펼치더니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지역 피겨스케이팅 대회 소식이었어요. 초등부 참가자를 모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선미는 이런 거 하는 애들은 돈이 얼마나 드는지 모른다며 혀를 찼어요. 서진의 귀가 쫑긋해졌습니다. 언제냐고 조심스럽게 묻자 선미는 다음 달 말이라고 대답하며 비웃었어요. 레슨비만 한 달에 100만 원인데 꿈도 꾸지 말라고 했습니다.
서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날 밤 서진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봤어요. 새벽에 연습했던 시간들, 얼음 위의 자유. 만약 대회에 나갈 수 있다면. 하지만 레슨비, 의상비, 등록비. 엄마에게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냥 잊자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작은 불씨는 꺼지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링크장에서 서진은 평소보다 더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혹시 모르잖아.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그렇게 작은 희망의 불씨를 안고 하루하루를 버텼어요. 대회까지 남은 시간은 한 달. 서진은 아직 몰랐습니다. 이 불씨가 곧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는 것을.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서진은 새벽마다 링크장에 나갔어요. 연습 시간이 1시간 반으로 길어졌습니다. 스텝, 회전, 점프 같은 동작을 수십 번씩 반복했어요. 어떻게든 대회에 나가고 싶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서진은 책상 서랍에 낡은 저금통을 열었어요. 32,000원. 등록비 5만 원에는 한참 부족했습니다. 월요일 학교 게시판에 붙은 공고문이 눈에 들어왔어요. 도서관 정리 도우미 모집 마이너스 시급 5,000원. 서진은 일주일간 방과 후 도서관에서 일했습니다. 책을 정리하고 책장을 닦았어요. 일주일 후 받은 봉투와 저금통 돈을 합치니 6만 7천 원. 드디어 등록비를 채웠습니다. 점심시간 컴퓨터실에서 대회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화면에 메시지가 떴습니다. 그날 저녁 서진은 엄마에게 말했어요. 대회에 나간다고, 1년간 새벽마다 혼자 연습했다고. 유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유진은 딸을 꼭 안아주었어요. 대회 전날 밤 엄마가 파란색 피겨 의상을 건넸습니다. 서진은 운동복을 안으며 같이 가달라고 했고 유진은 응원하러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대회 당일 아침 선미가 막아섰습니다. 토요일 손님이 많으니 유진은 못 간다고, 서진도 대회 끝나고 바로 와야 한다고 말했어요. 유진은 입술을 깨물었고 서진은 괜찮다며 웃었습니다. 서진은 혼자 버스에 올랐어요. 1시간 후 대회장에 도착했습니다. 화려한 의상을 입은 아이들, 코치와 함께 온 선수들. 서진은 혼자였어요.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링크장으로 들어섰습니다. 객석을 둘러봤지만 엄마는 없었어요.
음악이 시작되었습니다. 활주, 스텝, 회전. 새벽마다 반복했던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그리고 점프. 한 바퀴, 두 바퀴. 깨끗하게 착지했습니다. 관중석에서 박수가 터졌어요. 심사위원들은 독학한 것 같은데 기초는 확실하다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연기가 끝났어요. 서진은 혼자 대기실로 돌아와 물을 마시며 앉아 있었습니다. 오후 4시 시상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금메달 한서진. 서진은 믿을 수 없었어요. 떨리는 다리로 시상대에 올라가 금메달을 목에 걸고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른 아이들이 부모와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서진은 혼자 시상대에 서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대회장을 나와 버스에 올랐습니다. 집에 가봐야 아무도 관심 없을 게 뻔했어요. 누구에게 보여주고 싶을까? 가방 속 엄마의 수첩을 펼쳤어요. 최민준, 푸른 언덕 공원묘지. 아빠의 이름과 묘지 주소였습니다. 서진은 수첩을 꼭 쥐었어요. 내일 아빠한테 갈 거야. 아빠는 분명 기뻐하실 거야. 다음 날 일요일 아침, 서진은 새벽같이 일어나 금메달과 트로피, 엄마의 수첩을 챙겼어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1시간 반이 흘렀어요. 푸른 언덕 공원묘지 3구역 15번. 드디어 찾았습니다. 최민준. 서진은 무릎을 꿇고 금메달과 트로피를 묘비 앞에 놓았어요. 아빠, 저예요. 어제 1등 했어요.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았던 그 외로움이 밀려왔어요. 서진은 묘비를 껴안고 흐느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자주 불러주던 자장가를 떠올렸어요. 아빠가 엄마한테 자주 불러주던 노래라고 했었죠. 떨리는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 내가 있어. 두렵지 않아. 언제나 너를 지켜줄게. 그때 뒤에서 발걸음이 멈췄어요. 나이 지긋한 부부가 10여 미터 뒤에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어요. 여보, 저 노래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남자가 창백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민준이가 어머니께 매일 밤 불러드리던 노래야. 서진은 화들짝 고개를 들었어요. 여자의 손에서 꽃다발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넌 누구니? 왜 우리 아들 무덤에서 저 노래를? 서진은 겁에 질려 가방을 챙기려다 넘어뜨렸어요. 죄송해요. 그대로 뛰었습니다. 언덕 아래로 버스 정류장까지 계속 달렸어요. 버스가 출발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가방을 두고 온 거였어요. 묘지에 남겨진 최진우 회장과 강미숙 여사는 얼어붙어 있었어요. 바닥에는 금메달과 트로피가 놓여 있었습니다. 전국 초등학생 피겨스케이팅 대회 금메달 마이너스 한서진. 진우는 떨리는 손으로 넘어진 가방을 주워들었어요. 안에는 학생증이 있었습니다. 서울 초등학교 5학년 한서진. 왜 저 아이가 그 노래를 알고 있는 거죠? 민준이 말고는 아무도 몰랐던. 진우는 금메달을 꼭 쥐었습니다. 알아봐야겠어. 이 아이가 누구인지, 우리 아들과 무슨 관계인지. 학생증에는 학교 주소가 적혀 있었어요. 두 사람은 차에 올라 도시로 향했습니다. 한편 서진은 가방도 없이 집에 도착했어요. 선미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와? 아빠 묘지요. 가방은 잃어버렸어요. 즉, 쓸데없는 짓. 빨리 일 도와. 서진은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앉았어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 혹시 찾아오시는 건 아니겠지? 하지만 가슴 한편이 불안했습니다. 이틀 후 그 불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틀 후 화요일 오후 세탁소 문이 열리며 고급 양복 차림의 남녀가 들어왔어요. 최진우 회장과 강미숙 여사였습니다. 진우는 가방을 보이며 한서진이라는 학생을 찾는다고 말했어요. 이틀 전 아들 묘지에서 만났는데 가방을 두고 갔다고. 선미는 놀라며 안을 돌아봤습니다. 삼촌도 나왔어요. 서진을 불러왔습니다. 서진은 회장 부부를 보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진우는 부드럽게 가방을 건네며 물었습니다. 왜 우리 아들 무덤에 갔었냐고. 서진은 조용히 대답했어요. 제 아빠라고. 최민준이라고. 순간 세탁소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미숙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유진이 안에서 나왔습니다. 13년 전 최민준과 사귀었다고, 서진을 임신했다고 고백했어요. 미숙이 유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럼 이 아이가 우리 손녀일 수도 있다는 거냐고. 선미가 끼어들었습니다. 확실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러냐고. 삼촌도 거들었어요.
그동안 자기들이 서진을 키웠다고. 진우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도움 주신 건 감사하지만 먼저 DNA 검사로 확인이 필요하다고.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미는 입술을 깨물었어요. 서진이가 정말 저 사람들 손녀라면. 다음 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일주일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했어요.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세탁소에서 선미는 계속 서진을 쳐다봤어요. 혹시 저 사람들이 진짜라면 떠날 거냐고 물었습니다. 밤에 삼촌이 말했어요. 진짜 재벌 손녀면 그냥 보낼 거냐고. 선미는 뭔가 보상이라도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습니다. 회장댁에서는 진우와 미숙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 아이가 불렀던 노래, 민준이만 알던 그 노래를 민준이가 보내준 거라고 믿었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결과가 나왔다고. 병원 로비에서 진우와 미숙은 유진과 서진을 기다렸습니다. 의사가 결과지를 건넸어요. 진우는 떨리는 손으로 펼쳤습니다. 미숙은 남편의 표정을 보고 알았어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진우는 무릎을 꿇고 서진을 안았어요. 우리 손녀 드디어 찾았다고. 미숙도 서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서진의 눈에서도 눈물이 떨어졌어요. 며칠 후 진우는 서진을 데리고 유명한 피겨 코치를 만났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의 박 코치였어요. 박 코치는 대회 영상을 보고 놀랐습니다. 독학으로 이 정도 기초를 쌓았다니. 서진은 링크장에서 직접 시연했어요. 활주, 스텝, 회전, 그리고 이중 악셀. 깨끗하게 착지했습니다. 박 코치의 눈이 커졌어요. 독학이 아니라 타고났다고, 천재라고 말했습니다. 제대로 훈련하면 올림픽도 노릴 수 있다고. 진우는 코치를 맡아달라고 부탁했고 박 코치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날 저녁 진우는 유진에게 말했습니다. 서진이 교육은 자신이 책임지겠다고, 최고의 코치와 시설을 제공하겠다고. 유진은 서진 곁에 있고 싶다고 했어요. 진우는 당연하다며 함께 자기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세탁소로 돌아온 유진이 짐을 싸자 선미가 막아섰습니다. 12년간 키운 값을 해야 한다고 3천만 원을 요구했어요. 유진은 그런 돈이 없다고 했지만 선미는 회장한테 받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틀 후 진우가 3천만 원 수표를 놓았어요. 선미는 수표를 집어들었습니다. 진우는 유진과 서진을 데리고 세탁소를 나섰어요. 차에 타며 서진은 뒤를 돌아봤습니다. 12년을 살았던 세탁소였어요. 진우가 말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이라고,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다고. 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눈물이 났지만 웃고 있었습니다. 차는 회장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새로운 집, 새로운 가족, 새로운 꿈. 모든 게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서진은 아직 몰랐습니다. 진짜 시련은 지금부터라는 걸. 회장 저택은 서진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컸습니다. 넓은 정원, 거대한 현관, 반짝이는 샹들리에. 미숙이 안내한 방은 세탁소 2층 전체만큼 넓었어요. 그날 밤 서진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너무 조용했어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5시 박 코치가 와서 기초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박 코치는 엄격했습니다. 자세 하나하나를 고쳤어요. 점심을 먹고 다시 훈련, 저녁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서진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9시까지 훈련했어요. 진우는 매일 링크장을 찾아 유리창 너머로 지켜봤습니다. 어느 날 서진이 넘어져 발목을 접질렀어요. 박 코치는 쉬라고 했지만 진우는 한 번만 더 하라고 했습니다. 그날 밤 유진은 진우를 찾아갔습니다. 서진이 너무 힘들어한다고. 진우는 고백했어요. 민준이도 서진이 나이 때 피겨를 했다고. 자신은 한 번도 보러 가지 않았다고. 민준이 대회에서 1등 했을 때도 트로피를 쳐다보지 않았다고. 그게 뭐가 대단하냐며 공부나 하라고 했다고. 민준은 그날 이후 피겨를 그만뒀어요. 그리고 몇 년 후 사고로 죽었습니다. 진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서진을 보면 민준이가 보인다고, 이번에는 제대로 해주고 싶다고. 유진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회장님은 서진을 보는 걸까, 민준을 보는 걸까? 며칠 후 전국 유소년 선수권 대회가 있었습니다. 대회 당일 진우와 미숙, 유진이 함께 왔어요. 음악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진은 완벽하게 움직였어요. 점프, 삼중 토루, 깨끗하게 착지했습니다. 결과 발표. 1등. 압도적인 우승이었어요. 진우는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쳤습니다. 미숙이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이제 놓아주라고. 무대에서 내려온 서진이 달려왔습니다. 진우는 서진을 안았어요. 그 순간 진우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서진을 위한 게 아니라 민준에 대한 미안함을 갚으려 했다는 걸. 서진은 민준의 대체품이 아니었어요. 진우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진짜로 서진이를 봐야 해. 민준이가 아닌 서진이를. 그날 이후 진우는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 서진이 점프에 실패했어요. 진우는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고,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서진은 실수하면 할아버지가 실망하실까봐 무섭다고 말했어요. 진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1등이든 꼴등이든 상관없다고. 내 아빠도 피겨를 좋아했는데 할아버지가 막았다고. 할아버지는 너를 통해 이루려 했다고. 넌 서진이라고. 이제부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라고. 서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피겨가 좋다고, 자신을 위해서 하고 싶다고. 그날 밤 진우는 민준의 방에서 트로피를 닦으며 말했어요. 민준아, 미안하다고. 다음 날 그 트로피를 서진에게 건넸습니다. 내 아빠 거라고. 넌 한서진이라고. 그때 미숙이 다가왔습니다. 사실 말하지 않았던 게 있어요. 13년 전 민준의 마지막 대회를 몰래 봤다고. 민준이 1등을 했다고. 아버지를 찾더라고. 그런데 민준이는 웃었다고. 저한테 말했다고. 엄마, 전 행복해요라고. 민준이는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다고. 마지막까지 아버지를 사랑했다고. 서진이 물었습니다. 아빠가 행복했다고요? 응. 내 아빠는 행복했어. 진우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서진은 자신을 위해 스케이트를 탔습니다. 진우는 매일 응원했어요. 서진이 물었습니다. 아빠가 보실까요? 진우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럼 내 아빠가 제일 크게 응원할 거라고. 하늘에서 별이 반짝였습니다. 서진은 일기장에 썼습니다. 저는 한서진이에요. 피겨스케이팅을 사랑하는 12살 여자아이. 우리 모두 행복해요. 새로운 가족, 새로운 꿈, 새로운 시작. 자기 자신을 찾은 소녀의 이야기였습니다.